지금 찍고 있어 계속. 내가 안 찍는 줄 알았지.
미야, 하진아, 정결케 하실 거야. 정결케 하시고 노래할 때.
지금 김종현 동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부탁하겠습니다. 우리 애들은 벌써 섭섭할 거리에 찰 것 같아요. 지금 김정현 어 뭐야?
아, 짜증나. 월요일은 진짜 싫어. 잠만 오고 놀고 싶고.
맞아. 남친이랑 주말 내내 놀다가 학교 일하니까 짜증나. 아, 맞다. 서연아, 너 어제 왜 내 카톡 읽씹했냐?
아, 미안. 내 남친 봉이랑 노느라 어쩔 수 없었어.
남친 이름이 봉이야? 무슨 이름이 그래?
야, 너 서연이 남친 몰라? 옆 학교에서 완전 잘생기기로 유명한데. 이름이 허... 뭐였는데?
상봉이! 우리 상봉이 완전 귀여워. 글쎄, 어제 내가 교회 가기 싫다고 하니까 우리 집 앞까지 데리러 왔지 뭐야.
내가 교회도 다니냐?
야, 너 몰랐냐? 글쎄 저 지집애가 상봉이 만나더니 세례를 한 번도 받았단다. 기가 막혀서.
야, 그럼 어쩌냐? 우리 미래 상봉이 꿈이 목사님이라는데 교회 가자고 하는데.
아, 진짜? 내 남친 승희도 목사님이 꿈인데.
승희? 저번에 봤던 이마 넓은 그 친구?
어, 덕승이야. 김덕승.
뒤에 적은 사람 누구야? 요! 오늘 한 전달 사항 있다. 우리 학교 주변에 너네와 비슷하거나 어린 나이에 소년 소녀 가장들이 살고 있어 없어?
있어요.
자네들한테 우리 학교에서 후원금을 전달하려고 하는데, 아, 전달할게요. 서영이는 내일까지 후원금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한다. 이상 저희 끝! 맞다! 쌤이 배고파서 그런데 빵 좀 살 사람? 선생님, 제가 가겠습니다.
면 음성이라도 들려주세요. 제가 죄가 너무 많아서 안 나타나 주시는 건가요? 그리고 하나님, 저 멀리 아프리카에서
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.
저는 바로 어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대적하여
어, 상봉아 왔어?
그래, 어제 네가 말한 것들 나도 많이 고민했는데 쉽게 말할 수 없을 것 같아. 미안해.
괜찮아, 미안하기는 뭘. 그래도 알고 싶긴
그 사람 아니야. 이 주변을 얼마나 우습게 썼냐면 정말이지 죽으실 정도였다는.
예? 당신은 하나님의 선지자 아니에요?
구약에서보다 믿는 게 좋은 거지.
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좋은 거라면 하나님은 왜 우리의 절망감 속에서 왜 도와주시지 않을까요? 아니, 저뿐만이 아니라 왜 아프리카
굶고 있는, 굶고 있는 애들마저 도우자 그러더니. 아, 몰라.
멋진 일 시작해보지 않을래?
뭐, 무슨 멋진 일?
하나님의 손이 되어 그분만큼이나 멋있고 근사한 일을 하는 거야.
사실 나도 무언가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말이야.
내가 도움이 될까? 할 수 있을까?
그럼 할 수 있고 말고 우린 꼭 잘할 수 있을 거야.
차렷! Jesus all!
예수님으로 충분해요.